심각한 상처를 입은 3000cc 6기통 응급 환자입니다.
상태는?
외관으로 보이는 상처가 깊습니다. blow-by 가스로 인해 산화도 많이 진행돼 보이고요.
연속된 드라이 스타트 때문인 것 같군. 골든타임이야. 바로 코팅 준비하도록 해.
네.
선생님, 많이 위독한 상황인가요?
진정하십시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 이렇게 많이 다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자, 심각한 상황이야. 모두 긴장하자고. 상처 부위 파악됐나?
예, 피스톤 부분에 심각한 상처가 발견됐습니다.
먼저 개복부터 하지. 렌치. 뭐 하는 거야 지금? 석션!
석션!
실린더의 상처도 심각하고 이 정도면 소음은 물론이고 출력도 연비도 저하됐을 거야.
고작 드라이 스타트를 했을 뿐인데.
고작? 그런 안일한 생각 때문에 이런 사고가 일어나는 거야. 엔진 상처의 80%는 드라이 스타트 7초에서 생기는 거 잊었나? 그 7초가 상처의 80%를 막아낼 수 있는 골든타임이야. 어서 코팅제 준비해.
네.
지금 제정신이야 지금? PTF 염소계 파라핀 MOS2! 이건 엔진 유해 성분이 있는 코팅제잖아! 이런 상처는 불스파워 엔진 코팅이 필요해. 드라이 스타트로 생긴 상처군. 이런 상처는 불스파워의 AOMC 코팅으로 치료해야지. 깊게 패인 상처가 생각보다 많아. 나노플로렌으로 손상부를 채워야겠어. 자, 여기 고온에서 난 상처 보이지? 이럴 때 무슨 성분이 필요할까?
유기 텅스텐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 드라이 스타트뿐만 아니라 고속 주행에서 발생하는 고온에도 엔진이 상처날 수도 있어.
네.
그러니까 엔진 상처를 방지하기 위해선 불스파워를 미리 사용해야 한다고. 자, 이제 그럼 시동 한번 걸어볼까?
네!
더욱 강력해진 불스파워 엔진코팅제.